역사는 가히 우리가 인간이 측량할 수 없을 만큼 우주적이고 때로는 우리 인간이 깨닫지 못할 정도로 비밀스럽고 또 신비롭습니다. 그의 백성들에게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모든 우주 만물의 모든 자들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직접적으로 또 역사하실 뿐만이 아니라 또 간접적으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영역에 모든 시간대를 초월해서 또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역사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 오늘의 본문에 보면 바로 아수르의 왕의 꿈에, 또 아수르의 왕의 또 밤중에, 또 아수르의 왕의 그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오늘 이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날따라 이제 왕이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때때로 살다 보면 또 어떤 생각이나 고민이 깊어지면 잠이 오지 않을 때가 있겠지요. 왜냐하면 왕비 에스더가 잔치에 초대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어, 그 잔치에 참여함에도 불구하고 에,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는데 에, 그 왕비 에스더가 무슨 일 때문에 이렇게 잔치를 베풀고 자기를 초대하고 그 소청이 뭔가 분명히 있을 텐데 말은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음 날에 이제 잔치에 참여하라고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왕으로서는 답답할 노릇이죠. 왕으로, 왕의 입장에서 보면 분명히 에스더에게 무슨 일이 있을 텐데 하면서 고민했을 것 같아요. 우리 같아도 고민을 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고민하다 보니까 잠이 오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엇을 읽게 되냐면 왕궁일기를 읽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잠이 오지 않을 때는 그래도 주변에 무슨 책이 있고 아니면 중요한 또 아니면 참 뭐라고 할까, 우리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기도 하죠. 그러다 보면 어느 말씀 가운데 또 어느 책 가운데 자신에게 또 유익한 또 자신이 깨닫지 못하는 비밀스러운 이야기들을 우리가 읽게도 되고 또 은혜를 받기도 하고. 그런데 그 당시에 왕이 이제 왕의 일기, 궁중일기라고 그러죠. 일어나는 일들, 왕과 관련돼서 그 주변과 관련돼서 일어난 일들을 최근의 것을 쭉 읽어보고 있는데 모르드개 사건이 등장하는 거예요. 네. 얼마 전에 왕의 소위 말하면 살해를 도모하던 자들이 이렇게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이 그 문제를 밝히 드러내므로 알려주어서 왕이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어, 참 구원받게 된 그런 내용을 쭉 읽어보면서 깜짝 놀란, 모르드개에게 혹시 왕으로서 그 은혜를 베푼 적이 있는가를 보니까 전혀 모르드개에게 은혜를 베푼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시무를 보는 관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왕이 생각해 볼 때, 아, 이렇게 자기의 목숨을 어떤 의미에서 보면 살려준 사람인데 그에게 뭔가 큰 은혜를 베풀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이제 내시를 부릅니다. 거기 밖에 누가 없느냐. 그래서 결국은 하만이가 당시에 이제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장대를, 나무 장대를 매달아 놓고 오늘 지금 이제 왕에게 나아가서 그 내용을 이야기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왕이 그렇게 하만이를 황급히 불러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 존귀하게 하는 자에게 어떻게 은혜를 좀 이렇게 갚았으면 좋겠나. 그 사람을 어떻게 좀 높여줬으면 좋겠나 이렇게 질문하는데 하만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자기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왕후가 잔치를 베풀어 놓고도 지금 왕과 자기를 초청했잖아요. 두 사람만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차적으로 또 잔치에 또 초청한 거 아니겠어요? 아, 그래서 왕이 아, 자기를 뭔가 이렇게 높이 들려주기를, 높이 이렇게 참 세워주기를 원하는가 보다 생각을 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착각한 거지요. 왕이시여. 왕이 정말 존귀하게 생각해서 그를 좀 높여주기를 원한다면 왕이 입는 그 의복을 그에게 입혀주고 왕이 쓰는 왕관을 그에게 씌워주고 또 왕이 타는 그 어? 뭐라고 할까요? 백마라고 해야 되겠죠. 그 당시에는. 왕이 쓰는 그 말에게 앉혀서 뭇 백성들에게 참 절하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왕이 최고로 존귀하게 여기는 한 방법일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게 됩니다.
하만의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있던 왕은 아, 왕처럼 그렇게 존귀하게 여겨주는 선한 마음으로 이 얘기를 들었던 거예요. 아, 그거 참 좋겠, 좋겠구나. 네. 그런데 사실 그 어, 말 속에는, 하만의 말 속에는 왕과 같이 대우를 받는 자기 자신의 마음을 은근히 드러낸 것이죠. 네. 자, 왕의 자리를 노리고 있는 마음까지도 엿볼 수 있는 그런 참 어찌 보면은 하만 자신의 교만하고 또 허세에 가득 찬 악한 모습을 사실은 보여주고 있는 거죠. 왕은 뭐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여하튼 지금 모르드개를 생각하면서 지금은 문지기로 있지만 그에게 그런 놀라운 영광스러운 모습을 좀 한번 보여주는 것도 그의 마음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당장 그러면 하만이 네가 모르드개에 가서 왕복을 입히고 또 왕관을 그에게 씌우고 내가 타는 그 말에 모르드개를 태워서 네가 그 말을 끌고 다니면서 백성들에게, 뭇 백성들에게 성 안팎에 계속 다니면서 네, 왕께서 존귀하게 여기는 자는 바로 이와 같으리라 하는 말을 하면서 그를 좀 높여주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만이는 갑자기 이제 참 아연실색하는 거지요. 그렇지만 왕의 명령이니까 어떡합니까? 그래서 할 수 없이 알겠습니다 하고 또 그랬겠지요. 모르드개에 가서 그를 왕이 타는 참 그 말에 태우고 또 왕복을 입히고 왕관을 씌고 백성들 앞에 끌고 다니면서 그러는 거예요. 왕께서 존귀하게 여기는 자가 바로 이와 같으리라 하면서 어쩔 수 없이 마음에는 뭐 원치 않게 죽이고 싶었겠지만 이게 뭐 지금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이 스토리를 우리가 모르는 바가 아니고 또 때때로 우리가 이 스토리에 대해서 설교도 듣고 어, 또 이, 읽고 또 이런 내용이 되는 줄 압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는 이와 같이 우리 인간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반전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자기는 죽이려고 막대를 세웠는데 하나님은 때로 그를 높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 인간의 생각이 이렇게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만이는 자기의 그 뭐라고 할까, 영광과 어, 자기의 꿈의 성공의 꿈을 향해서만 달려가고 있잖아요. 네, 모르드개도 사실은 자기에게 절하지 않는 것에 네, 괘씸해서 그를 또 그의 민족을 죽이고자 왕의 조서를 이제 다 얻어놓고 방도 다 붙여놓고, 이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만이 생각할 때는 이제 다 끝났다. 이제 하만이만 제거하면 자기는 어찌 보면 왕 다음으로 왕 노릇하고 살 수 있는 길들이 열릴 것이다 라고 좋게 생각했을 거예요. 어찌 보면은 네, 참으로 어, 성공의 가도를 달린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하루아침에 이런 모습을 이렇게 역전될 것을 누가 알았겠어요? 사람들의 생각과는 하나님의 생각 이렇게 참 은밀하게 철저하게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제 하만은 분노가 나서 이제 집으로 돌아갔죠. 그날 밤에 돌아가서 이제 오늘 내용이 마지막에 그 이야기를 아내에게 또 지인들에게 하게 됩니다. 그의 아내 세레스가 말합니다. 예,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를 시작하였나니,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은 언젠가는 하나님의 이 구체적인 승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이 변하게 되는 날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지금 그의 아내가 그 상황을 보면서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인간의 역사 속에는 하나님의 배후의 손길이 중요합니다. 윌리스 달라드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의 모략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이 섭리가, 하나님의 모략이 우리 인간 역사에 아주 비밀스럽게 지금 역사하고 있다. 하나님의 모략을 따라갈 자가 없다. 하나님의 모략은 중단될 수도 없다. 하나님의 그의 백성들을 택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이런 세밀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모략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결코 중단될 수 없고 결코 그 방해에 의해서 이 하나님의 모략이 참으로 취소될 수 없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의 고통과 죽음을 모르시는 것도 아니다. 여러분, 모르드개와 그 에스더뿐만이 아니라 유다인 전체가 죽음 앞에 직면해 있는 것을 하나님이 모르셨을까요?
우리가 이 어려움 중에서 고통 중에 있는 이것을 하나님이 모르시고 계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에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하시고 그의 때를 무르익게 하시고 또 그의 악들을 드러내게 하시고, 아니 그 밤에 아수르의 왕의 잠이 오지 않는 것까지도 하나님은 철저하게 섭리하고 계시고, 잠이 오지 않을 때 왕중일기의 그 서책을 읽게 하는 그런 과정에서 모르드개의 사건을 드러내게 하시는, 여러분 감춰진 것 같지요? 하나님의 역사의 책에는 하나님의 가슴에는 다 기록되어 있다는 걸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은밀하게 행하는 것 하나까지라도 하나님의 책에는, 하나님의 마음에는 다 새겨져 있습니다. 오늘 한날의 삶에 여러분 이런 모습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보람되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신실하게 살아야 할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모략 중에 모략인 것입니다. 사탄들은 방해하고 사탄은 이 구속의 역사를 어떻게 하면 참 훼방 놓으려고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부터 시작했지만은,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고 거기에 달아서 죽이는 그것을 사탄은 승리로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바꾸어서 구속의 피로, 언약의 피로 새 언약의 성취를 이루시는 우리 반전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를 바라보는 자는 다 구원을 얻게 되는 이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모략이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한날을 살 때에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비밀스럽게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죽음의 강을 또 위험스러운 강들을 다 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에 우리가 이사야서를 지금 계속 원바디 매일 새벽마다, 아, 매일마다 아침마다 하나씩 한 장 한 장, 두 장도 때로는 되기도 하고 묵상하고 있지요. 예, 어제 제자 훈련을 하는데 예, 어느 자매님이 그런 이야기예요. 이번 주일에 묵상한 것 가운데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 사십삼 장 전반적으로 읽으면서 큰 은혜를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삼 장을 보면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여서 너는 내 것이라고 했을 때는 내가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이 너를, 너를 넘치지 못하게 하나님이 막아주실 것이고, 내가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불이 너를 살아, 사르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막아주실 것이라. 왜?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기 사랑하는 자녀들이 예, 물 가운데에서 어, 위험스러운 상황이 있다면 엄마나 아빠가 그냥 보고 있겠습니까? 뛰어들어서 그 아이를 건져내는 것이지요. 자기는 희생당할지도 모르는 그 위험스러운 상황에 뛰어들어서 불 가운데 있을 때에 여러분, 그걸 가만히 자녀들이 그 안에서 불타 죽는 것을 보겠습니까? 죄의 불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냥 놓아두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그 불 가운데, 십자가의 불 가운데 던져서 불 가운데 죽어가는, 그의 죄 가운데 죽어가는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건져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의 모략이었던 것이에요. 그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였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해서 죽을 자신을 여러분 십자가에 불 가운데 뛰어들으신 그분이라면 우리를 건지지 못할 이 세상에 환난이 어디 있겠어요? 십자가보다 더 강렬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이 사랑이 오늘 또 흐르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생각하면 우리는 어떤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흔들리지 마십시다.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하거나 이거 어떻게 될까? 아, 여러분 참 의심을 갖거나 현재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절대 염려하지 말아요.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이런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더 기도의 사람으로 더 하나님을 가깝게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금 훈련시키시고 성숙시키시고 숙성시키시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는 것이 높이 들려주실 것입니다. 그 문제로부터 우리는 해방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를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여러분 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시고 사람이 되고 죽기까지 종이 되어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 곧 죽으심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 절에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이셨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하늘에 있는 자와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과 모든 무릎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꿇게 하셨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승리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인 것입니다. 불 가운데 있는 우리를 건져내시고 자신이 그 불 가운데 돌아가셨지만 사흘 만에 다시 살게 하셔서 오늘 만인이 그의 무릎 앞에 꿇게 하시고 보좌 우편에서 오늘도 성령을 부어, 부어주시면서 오늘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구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혹시 여러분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어려운 일이 발생합니까? 반드시 거기에는 생각지 또 못한 또 하나님의 역사가 존재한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들림받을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주님을 따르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